안녕 친구들! 여기 여기 구독 눌러줄 거지? 나는 곱단 선생님이 참 좋다. 하지만 가끔 알쏭달쏭할 때도 있다.
응? 어디 가요? 어떻게요?
수상한 곱단쌤. 얘들아 얘들아, 집에 가서 뭐 할 거야?
별로 할 거 없는데.
나도. 아,
주임쌤 안녕히 계세요. 수포쌤 안녕히 계세요.
그래, 인사를 참 잘하는구나.
아, 저기 곱단쌤!
쌤! 소녀들 하교 인사드립니다.
곱단쌤한텐 왠지 절을 하게 돼.
맞아.
네, 저도 이만 칼퇴근하옵니다. 반지남자, 냠냠남자, eunsim남자, 내일 봬요.
네.
그런데 반지는 황금금씨 18대 손이죠. 조부님은 금, 백자, 십자, 증조부님.
어머, 그걸 어떻게 아세요?
제 취미가 사랑하는 제자님들 족보 외우기거든요.
와, 쌤은 취미도 참 전통적이시네요.
쌤! 쌤은 어떤 집에 사세요? 왠지 아파트는 아닐 것 같은데.
저희 집이 궁금하십니까?
네!
그럼 누추하지만 놀러 오시겠습니까?
정말요? 아싸!
곱단쌤 집은 어떤 곳일까? 너무 기대돼! 우와! 기와집이다!
역시 전통을 사랑하는 곱단쌤 집 나와요. 이럴 줄 알았다니까요.
초인종도 없네요.
와.
혹시 이리 오너라 하면 할미 나와서 열어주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이건 첩보 영화에서 보던 홍채 인식이잖아.
뭐지? 이 알쏭달쏭한 느낌은
왠지 배신당한 기분이네.
뭐 하십니까? 들어오시지 않고.
아, 네. 와.
저건 뭐지?
글쎄. 그래도 역시 집안은 전통적이네요.
꼭 사극에 나오는 옛날 집 같아요.
그렇습니까? 어머나, 제자님들 다 오실 텐데.
이게 다 뭔가요?
이건 에어컨!
초강력이다.
이건 TV! 이건 가습기! 이건 자동연주 거문고!
이런 제자님들 시장하실 텐데 내 정신 좀 봐. 맛있는 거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요리하는 기계도 있나요?
<laughs> 그럴 리가요. 모름지기 요리는 정성과 손맛이랍니다. 제가 텃밭에서 직접 기른 채소로 요리해 줄 테니 집 구경하면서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네.
네. 얘들아, 혹시 나만 쌤이 이상한 거 아니지?
응,
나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
어쩜 우리가 아는 쌤은 진짜 쌤이 아닐지도 몰라.
아, 근데 이렇게 맘대로 들어와도 될까? 쌤이 집 구경하면서 기다리라고 하셨잖아.
그래, 이건 제자로서 스승에 대해 더 잘 알기 위해서야.
응.
응.
샤작, 샤작. 얘들아, 이것 좀 봐!
엄청난 화장품들이다.
헐, 쌤이 이런 립스틱을! 마스카라에 아이섀도우, 인조 속눈썹도 있어!
얘들아, 이것 좀 봐.
이건 최신 유행 선글라스!
그것도 한두 개도 아니고.
얘들아, 쌤이 이런 옷도 입으시나 봐.
헐, 쌤은 한복만 입으시는 줄 알았는데.
선생님한텐 분명 비밀이 있어. 혹시 이런 게 아닐까?
오늘 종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제자님들 모두 안전하게 귀가하십시오.
네. 하지만 아까 홍채인식 대문도 그렇고 리모컨 쏘시던 폼도 그렇고.
헛! 허이차!
어때? 영화 같은 거 보면 신분을 숨기고 사는 첩보요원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 니들도 아까 봤지? 마당에 있던 그 과녁.
헐, 맞아! 그러고 보니 저번 수업 시간에.
나란 말씀이 빈귀게 달아 문자와로 서로 사맛디 아니하세.
쌤!
어린 백성을 위로.
뭐게요? 그럼 그것도 다! 헐, 소름! 그치만 화장품이랑 다른 옷들은?
그것도 다 신분 위장용이지. 천재 미소녀인 내가 신분을 숨기고 평범한 소녀로 사는 것처럼.
에이,
어쨌든 쌤이 이중생활을 하고 계신 건 사실인 듯.
그런 듯.
제자님들
안 돼, 네, 쌤!
방 구경하셨나 봅니다.
네!
네.
아, 네.
밥이 조금 늦어질 것 같아서 간식을 내왔습니다.
쌤, 한복 속에 다른 옷을 입으셨네요.
보셨나요?
역시!
그게 사실 증조모님께서 물려주신 바지랍니다. 텃밭에서 일할 때 이게 최고지요.
저기 공!
가끔 동네 아이들 공이 마당으로 날아오곤 한답니다.
아, 네. 봤지? 역시 곱단 쌤은 그냥 쌤이 아니야.
맞아. 저건 특수 훈련을 받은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야. 정말 곱단 선생님이 전직 특수 요원? 쌤, 위험해요!
제자님들 왜 이러십니까?
저희 다 알아요. 나쁜 사람들이 쌤을 공격한 거잖아요.
저희가 지켜드릴게요.
지키다니 뭘요?
네? 터진 게 전자레인지였어요?
네, 제가 사용법을 잘 몰라서 계란을 넣고 돌렸더니 할부로 산 건데.
저희 또 나쁜 사람들이 쌤 집을 공격한 건 줄 알고.
네? 나쁜 사람들이 이 집을 공격하다니요?
아니요. 쌤 집 들어올 때도 그렇고 옷장에 옷도 그렇고 쌤한테 뭔가 비밀이 있는 것 같아서요. 비밀 요원 같은.
<laughs> 비밀 요원이라니요.
그럼 마당에 저 과녁은 뭔가요?
아, 우리 가문 전통이 활쏘기예요.
그럼 건너방의 저 옷들은 뭐예요?
아, 그거요.
어머나, 이게 뭐야?
왔습니까, 나나?
나나?
아, 나나는 우리나라에 여행 왔는데 한옥 체험을 하고 싶다고 해서 저희 집에서 며칠 묵고 있습니다.
그럼 건넌방의 그 옷들이?
맞습니다. 나나 거예요. 나나 직업이 모델이거든요.
봐, 내가 쌤 거 아닐 거라고 했잖아.
언제?
发生什么事了？
没什么，饿了吧？稍微等一下。
知道了，我好期待呀。
역시 음식은 전통 방식으로 하는 게 좋은 건데 괜히 편하게 해보려다 이런 일이 생겼네요.
이건 사극에서 보던 아궁이.
아, 이건 민속촌에서 본 맷돌.
죄송해요. 쌤은 이렇게 저를 위해 정성스럽게 요리를 해주시는데
아닙니다. 절 그런 특별한 사람으로 봐주시다니 고맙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왜 그래요? 맛이 이상합니까?
아니요. 너무 맛있어요. 감동했어요.
이렇게 깊은 맛은 처음이에요.
정말 끝내줘요.
그래요?
대체 어떻게 이런 맛을 내셨나요?
글쎄요. 다 한국 전통 아궁이의 은근한 맛이죠. 거기에 손맛과 정성을 더했답니다.
아, 정말 대단하세요. 그래서 전 오늘부로 제 꿈을 바꿨어요. 오늘부터 쌤의 제자가 되기로.
넌 이미 쌤 제자거든.
그런가?
참, 가마솥에 누룽지도 있는데 가져오겠습니다.
네. 어? 저게 뭐지? 쌤이 떨어뜨리셨나 봐.
잠깐, 저것은
라면 스프! 라면 스프? 말도 안 돼. 깊은 맛의 비밀이 라면 스프였다니. 아, 역시 쌤은 어딘가 이상해. 라면 스프의 충격에도 우리 쌤 집에서 재밌게 놀았다.
제자님들, 고구마 먹고 마음껏 놀다 가십시오.
네. 가끔 알쏭달쏭하긴 하지만 복단쌤은 제자들을 생각하는 마음만은 참 아름다운 좋은 쌤이다. 우리 학교에는 엄청 무서운 선생님이 있다. 그분은 바로 주임쌤. 주임쌤은 정말 호랑이 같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선생님. 으아, 오늘도 지각이다.
아침도 못 먹었는데.
으아, 빨리 빨리. 교문아, 제발 열려 있어라.
잠깐!
eunsim아, 왜 그래? 늦었잖아.
저 앞을 봐.
어? 와, 주임쌤!
지금 몇 시인지 알고 있지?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들어가. 응?
들킨 건가?
아니야, 못 보셨을 거야.
이쪽으로 오시잖아.
어쩌지, 어떡하지?
네, 교장 선생님. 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아, 살았다. 큰일 날 뻔했네.
그러게 말이야. 주임쌤한테 걸렸으면 우린, 우와, 상상만 해도 끔찍해.
주임쌤이 담임쌤이 아닌 게 천만다행이지 뭐.
모두 조용! 여러분 주목하세요. 곱단 선생님께서 오늘 아침 출근길에 넘어지셔서 다리를 다치셨어요.
어떡해?
조용 조용! 그래서 며칠 동안 곱단 선생님을 대신해서 제가 임시담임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걸 종말이라고 하는 건가?
신이시여, 저희를 굽어살피소서.
음? 뭐죠? 모두 왜 이러죠? 무슨 불만이라도 있는 건가요?
아, 아닙니다. 우린 망했어.
어쩌지? 난 그냥 학교 안 다닐래.
주임 선생님이 그렇게 무서우셔?
아, 넌 전학 와서 잘 모르겠구나.
야, 딱 봐도 무섭게 생기셨잖아. 치켜 올라간 눈썹, 날카로운 안경, 언제나 화나 있는 입. 우리 곱단쌤이랑은 달라도 너무 달라. 맞다. 며칠 전에 내가 어떤 얘기를 들었는데.
어? 무슨 얘기?
뭐긴 주임쌤에 관한 이야기지. 우리 학교 어떤 애가 소지품을 두고 가서 밤늦게 학교에 갔는데 1층 교무실에 불이 켜져 있더래. 근데 거기에 주임쌤이 혼자 계시더란 거야.
와, 완전 무섭다. 그래서 어떻게 됐대?
근데 그때 주임쌤이 안경을 쓱 벗었는데 눈동자가 없었대.
야야야! 니들은 주임쌤이 뭐가 무섭다고 호들갑이냐?
뺀돌아, 네 뒤에 주임쌤.
야! 선생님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뻥해 바보야.
뭐?
근데 난 평소에도 주임 선생님이 너무 무서워. 저번에 어떤 애가 복도에서 뛰다가 선생님한테 걸렸는데
내가 복도에서 뛰지 말랬지.
엄청 심하게 야단 맞고 펑펑 울었대.
나도 저번에 어떤 애가 주임 선생님한테 혼나는 거 봤어.
나도 봤어. 멀리서 보기만 해도 오싹하더라니까.
아마 주임쌤은 100년 전부터 계속 무서웠을 것 같아.
반지야, 주임쌤 40이셔.
아, 정말? 몰랐네. <laughs> 암튼 다들 엄청 조심하자고.
응, 절대 실수하지 말자.
자, 이번 시간에 배운 것들 다들 잘 알겠죠?
네!
그럼 이만.
수업 시간에 어찌나 집중을 했는지 눈이 다 충혈됐어. 난 너무 긴장해서 몸이 쑤셔.
난 에너지가 다 떨어졌어. 매점 가자!
네?
오늘도 곰돌이 빵이지! 주임쌤! 혼나겠다, 도망가자!
아, 반지야!
아, 난 이제 죽었다. 아, 살려주세요!
내가 복도에서 뛰지 말라고 대체 몇 번을 말해! 아휴, 이러니까 옷이 찢어지지, 어? 아휴. 앞으로는 복도에서 절대 뛰지 마! 알았어?
네.
반지야, 괜찮아?
많이 무서웠지? 혼 많이 나던데. 그게 혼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잘 수 있지? 너무 신기해. eunsim아, 일어나. 집에 가야지.
아, 주임쌤!
eunsim이 머리 봐!
내 머리. 큰일 났다. 나의 미소녀 이미지가. 언제 미소녀를 만날지 몰라. 항상 예뻐야 돼. 주임쌤.
변응심 너! 너 머리가 그게 뭐야?
아, 그게 난 오늘로 생을 마감하는 건가? 안 돼!
머리를 항상 단정하게 하고 다녀야지! 너 다음에도 단정치 못하게 하고 다니면 더 혼날 줄 알아. 알겠어?
뭐지? 방금 야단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주임 선생님이 따주셨다고? 아, 양갈래 머리 너무 웃겨. eunsim이 귀엽다.
변응심, 너 머리가 그게 뭐냐? 못생긴 얼굴이 더 못생겨졌잖아.
너 진짜 혼난다!
야, 네 머리 오대요.
맨돌이! 복도에서 뛰지 말라고 했지? 그러다 다쳐! 응? 학교 끝나면 바로바로 집에 가라.
네.
아까 주임 선생님 너무 무서웠어.
아, 근데 그게 뭔가 좀 이상해. 분명히 야단 맞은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응, 맞아. 나도 같은 기분이었어. 혼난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게 무슨 말이야? 아, 그런 게 있어.
맞아. 말로는 설명이 힘들어.
근데 네 머리 다시 봐도 진짜 웃긴다.
아, 좀 그만해. 지금 풀면 더 이상해져. namnam이 너도 그만 웃어. 진짜 화낸다. 진짜. 어, 뭐야? 왜 그래? 응?
너희들!
쌤!
학교 끝나면 바로바로 집에 가랬더니 뭐 하는 거야? 부모님이 걱정하시잖아! 그리고 내가 라면 먹지 말랬지? 라면이 몸에 얼마나 안 좋은지 알고 먹는 거야!
죄송해요, 선생님.
너희처럼 말 안 듣는 애들은 그냥 이거나 먹어버려! 니들 정말 왜 그렇게 말을 안 듣는 거야? 다음에도 또 몸에 나쁜 거 먹고 있으면 10배로 혼날 줄 알아! 알았어?
네! 네!
너무 무서워. 근데 이건 뭐지? 혹시 폭탄 같은 게 들었나?
반지야, 네가 열어봐.
내가 조심해.
맛있겠다. 고소한 참기름 주먹밥에 왕새우 튀김.
계란말이에 견과류 샐러드. 거기에 예쁜 과일 데코레이션까지. 아우,
너무 맛있어.
근데 얘들아, 우리 방금 주임 선생님한테 혼난 거 아니었어? 어, 정말? 그러고 보니 또 이렇게 됐네. 또 이렇게라니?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주임쌤한테 심하게 야단 맞고 나도 이상하게 마음이 따뜻해져. 마치 사랑받는 기분이랄까. 주임 선생님.
금반지 변응심! 내가 다시는 지각하지 말라고 했지!
죄송합니다.
너희들 자꾸 그렇게 지각하면 선생님이 매일 직접 모닝콜 할 거야. 알겠어?
다시는 안 늦겠습니다.
대답은 잘하는구만. 오늘 조회는 여기까지입니다.
주임쌤의 따뜻한 마음을 알게 된 우리는 선생님 말씀을 더 잘 듣게 됐고 지각도 안 하게 됐다. 주임 선생님 감사합니다.